안녕하세요, Lazurina예요. 오늘은 여러분들께 몇 가지를 한꺼번에 좀 공동구매 진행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 이것과 이것을 같이 쓰면 너무 좋고요. 이것과 이것을 같이 써도 너무 좋고, 이것만도 너무 좋고 <laughs> 새로운 제품과 그리고 다시 리뉴얼해서 나온 제품, 그리고 기존에 있는 제품인데 제가 한동안 진행 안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제품을 한꺼번에 엮어서 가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제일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이태리 마디사, 여러분 아시죠? 보톡스 크림 나오는 이태리 마디사의 사해 솔트입니다. 알카바스 사해 솔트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사해 솔트 좋은 거 너무너무 많이 아시죠? 사해 솔트 안에 여러 가지 미네랄 성분, 무기 염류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래서 거기에 아토피가 있으시거나 피부질환이 있으신 분들, 아니면은 어, 관절염 같은 거 있으신 분들도 그 사해 그 지역에 가서 거기 물에서 수영하고 이러시면서 치료를 하는 그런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그 사해 솔트예요. 그 이태리 마디사는 이 사해 솔트를 기본 베이스로 하는 화장품이나 바디용품을 만드는 회사고요. 사해 지역의 솔트를 채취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사해 솔트와는 완전히 다른 그런 개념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회사의 그냥 가장 메인으로 치는 그 그냥 사해 솔트 그대로의 그 자체 공법으로 한 그대로예요. 얘가 삼백오십 그램이고요. 정말 여러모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특히나 요즘같이 우리 사우나랑 한정판 못 가잖아요. 저도 이제 지금 이게 워낙에 오래되고 워낙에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왜 이제야 저도 써봤냐면 사우나를 못 가니까 물에 담그고 싶은데 정말 담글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집에 욕조가 있음에도 잘 안 담궈요. 왜냐? 아시죠? 치우기 귀찮아서 <laughs> 그 욕조를 다 치워야 되니까. 근데 도저히 못 참겠어서 어, 얼마 전부터 제가 욕조를 사용하게 됐어요. 그 욕조를 사용할 때 이 솔트를 꼭 써보라는 이 회사 사장님의 <laughs> 진짜 강력한 그런 얘기가 있어서 그 물에다가 이 솔트하고 그리고 어, 미네랄 겔 몸에다 바르고 그리고서 요즘에 하고 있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게 하고 딱 나오면 몸이 보들보들. 근데 그 보들보들한 게 와, 진짜 다음날 샤워하기 너무 아까울 정도로 그냥 그 다음날까지도 계속 보들보들해요. 저는 샤워하고 나서 오일, 바디로션을 듬뿍듬뿍 바르고 나도 한두 시간만 지나면 종아리 있는 데가 허옇게 이렇게 일어나서 바지 안쪽이 허옇게 되는 그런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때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밀어야 돼요. 근데 병원에서 밀지 말라더라고요. 그게 더 나쁘다고. 근데 안 밀면은 진짜 근지러워서 살 수가 없거든요. 그런 피부예요. 근데 정말 그렇게 하고 나니까 너무너무 보들보들하고, 그리고 물에 안 담그셔도 되는 방법도 또 있어요.
우리 미네랄 겔 있죠. 미네랄 겔에다가 얘를 섞어서 몸에 이렇게 마사지 해요. 전체적으로 우리 미네랄 겔 바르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마사지 해놓으면 일단은 각질 제거되고요. 그리고 디톡스가 돼요. 그래서 몸에 마사지 해놓고 그리고 머리 감고 이렇게 시간을 좀 두는 거죠. 그런 다음에 그냥 물로 한번 씩 헹구고만 나와도 촉촉하고 보들보들하면서 진짜 야들야들해져요, 피부가. 정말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우리 세안하고 나서 클렌징하고 얼굴 전체적으로 닦고 나서 마지막에 물에다가 솔트를 타서 마지막에 헹궈줘요. 헹구고 나서 바로 그냥 수건으로 닦으시는 거거든요. 얼굴이 하얘면서 보들보들해지고요. 우리 조금 이따가 제가 클렌저 공동구매 할 건데 그 클렌저에 솔트를 조금 섞어서 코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주면 각질 제거에도 너무너무 좋으면서 피부 결도 부드러워지고 진짜 여러 가지로 너무 많이 사용하실 수 있고, 아, 한 가지 더. 머리, 머리 헹구실 때 우리 두피에 열이 있으시거나 두피에 뭐가 많이 나시거나 두피에 약간 옛날에는 부스럼이라고 했는데 저도 여기 가운데 있었거든요. 지금은 그거를 뭐라고 얘기할까요? 두피에 하여튼간 염증성 이런 거 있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. 지루성도 많으시고 마지막에 헹궈주세요. 그런 염증들 완화에도 정말 좋고 머릿결도 부드러워지고 그렇게 머리 헹굼에 쓰셔도 되고, 우리 뒷물 할 때 세정제 우리 그 와이존 청결제 쓰고 난 다음에 그것도 공동구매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하는 거거든요. 청결제 쓰고 나서 마지막에 얘로 헹궈주세요. 너무 그 우리 몰랐던 그 부드러움 그런 게 느껴지고 촉촉해요. 자, 그래서 이태리 마디사의 솔트 삼백오십 그램 너무 많은 것 같죠? 안 많아요. 우리 그 스파 할 때 한 번만 쓰고 뭐 족욕이나 좌욕이나 뭐 이런 것, 예, 얘가 이제 이 스푼으로 큰 게, 큰 게 지금 오 그램이거든요. 오 그램? 큰 게 오 그램인 게 우리 그 스파 할 때는 얘를 한 다섯 개 정도 넣어요. 한 이십오 그램 정도 넣고, 그냥 좌욕하거나 아니면 족욕하거나 할 때는 뭐 십 그램 내지 이 그램 이 정도씩 넣거든요. 그리고 우리 얼굴 마지막에 헹굴 때도 한 이 그램 정도 넣어요. 그러면 금방 써요. 너무 쓰는 게 아까울 정도로. <laughs> 그래서 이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원래 샵에서는 이렇게 큰 천오백 그램 이렇게 큰 거를 쓰는데 이거는 이제 샵용이고요. 개인용으로는 이렇게 삼백오십 그램짜리가 나와 있어요. 요거 하나 드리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페이스 버블 클렌저, 이것도 많이 알고 계시죠? 제가 늘 진행했던 거. 이거 하나에 Y존 청결제, 이게 품절됐다가 다시 리뉴얼돼서 이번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주 전부터 또다시 임상하면서 역시 역시 하는 제품이거든요. 이것까지 같이 이렇게 드릴게요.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. 자, 요렇게 드리는 공동구매 한 가지. 처음 공동구매 한 가지 하고요. 그 다음에 자, 두 번째 공동구매는 이 버블 클렌저만 하는 공동구매. 버블 클렌저를 여기 버블 케이스에 덜어서 흔들어서 사용하시는 거 여러분 아시죠? 워낙에 매니아층이 있는 클렌저라서. 자, 요렇게 오백 그램짜리 하나 하실 때 삼십 그램, 삼십 그램인 사에솔트 드릴게요. 삼십 그램이 금액으로 따지면 얘가 한 만 칠천 원 돈 되거든요. 요렇게 같이 드리는 공동구매 두 번째. 자, 이 버블 클렌저 무엇이 좋으냐? 뭐 제가 한 육 년, 칠 년 전부터 계속 진행했던 것 같아요. 제가 클렌징 제품을 많이 안 하는 게 아니라 클렌징 제품을 좋은 걸 별로 많이 못 느껴서 어, 그래서 늘 하던 것만 하거든요. 이 버블 클렌저도 약산성 클렌저예요. 우리가 클렌저는 알칼리, 뭐 약산성, 뭐 이렇게 산성까지는 아니고 원래 알칼리성이 클렌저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 알칼리성을 사용하실 때는 세정력은 좋아요. 근데 하고 나시면 얼굴이 극강 당기죠. 저 같은 건성은 정말 얼굴이 찢어질 듯하게 당깁니다. 그래서 제가 알칼리성 클렌저를 안 좋아해요. 약산성이고요. 그리고 성분도 뭐 녹차, 자몽, 천궁 뭐 이런 추출물들, 한방이나 이런 추출물들이 들어가 있고, 자몽 추출물로 그냥 각질 제거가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, 그래서 모낭충까지도 살지 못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클렌저라, 이 클렌저 하고 나서 여드름이 좀 좋아졌어요, 건조함이 좋아졌어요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있으셨어요. 지금도 꾸준하게 클렌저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, 제가 공부를 안 하니까 <laughs> 그냥 따로 저한테 카톡 물어보셔가지고 구입하시더라고요. 자, 요거 버블 클렌저 페이스용입니다. 버블 클렌저, 클렌저에 자, 사에솔트 삼십 그램 하나 드리는 공구, 요게 두 번째 공동구매고요. 자, 세 번째 공동구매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? 이게 중간에 지금 품절됐다가 다시 나왔어요. 그래서 이거 찾으시던 분들도 한참 동안 저한테 언제 또 들어와요 하시다가 이제 좀 지쳐서 안 물어보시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나오자마자 지금 어, 그거 오래전부터 찾으셨던 분한테 하나 보내드렸어. 너무 미안해서.
어, 가격도 저렴한데요. 가격 저렴한 만큼 싼 거? 그거 아닙니다. 가격은 저렴한데 정말 좋게 잘 나왔어요. 정말 헤디슨에서 옛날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어 오던 건데 이번에 이 버블 용기에 바뀌어져서 나왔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, 사용하기에. 어, 보시면은 이렇게 버블로 나오잖아요. 이 아이를 그 우리 소중한 Y존에 이렇게 발라두세요. 발라놓고 조금 뭐 한 오 초 내지 십 초 정도 있다가 물 묻혀서 이렇게 좀 닦은 다음에 물로 이렇게 닦아주시면, 진짜 제가 이거 없어서 저도 다른 클렌저를 구입해서 썼었는데 그 클렌저를 사용했을 때 뭐 이게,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이게 특별히 느껴지는 건 모르겠는데 한 가지는 느꼈어요. 건조했어요, 많이. 근데 얘로 다시 바꾸면서 확실히 정말 건조함이 정말 많이 좋아지고, 특히나 이 클렌저에 제가 요즘 이 사해 솔트로 마지막에 헹구거든요. 너무너무 촉촉해요. 그래서 아까 전에 사용법 말씀드린 것처럼 이 클렌저로 클렌징 하시고 마지막에 물에다가 얘를 뭐 한 이 그램 정도만 넣어서 마지막에 헹궈주고, 그리고 물로 안 닦는 거예요. 헹구고 그냥 물, 그냥 수건으로만 닦아주시면 진짜 너무너무 촉촉해요. 그렇게 사용하셔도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이거 버블 Y존 청결제에 솔트 이거 얘는 십오 그램 드립니다. 십오 그램. 십오 그램 드리는 공동구매가 세 번째 공동구매. 자, 이 청결제가 저자극 테스트에도 완료했고, 그리고 뭐 특허 추출물 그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자극 없게, 우리가 제일 신경 쓰이는 게 그거잖아요. 어, 아무리 세정력을 좋게 하더라도 자극이 있으면 안 되고, 또 그 세정력 때문에 유익균이 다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, 그래서 약산성이고 그리고 자극이 없는 그런 성분으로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공동구매 진행합니다. 첫 번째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사해 솔트에 버블 클렌저에 어휴, Y존 청결제까지 이렇게 세 가지 같이 드리는 공동구매 진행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공동구매는 버블에 따로 덜어 쓰는 용기에 사해 솔트 삼십 그램짜리 하나 같이 드리는 공동구매는 두 번째, 그리고 세 번째 공동구매는 Y존 클렌저, 오해하실까봐 두 개 드리는지, Y존 클렌저 하나에 사해 솔트 요게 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십오 그램 요렇게 같이 드리는 공동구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좀 정신없게 두서없이 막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를 한꺼번에 다 이렇게 사용하니까 너무너무 얘가 진짜 꿀팁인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 또 알려드리기는 쉽지 않아서 빨리 영상 안에서 이것저것 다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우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, 자세한 내용은 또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전화, 전화 주세요. 그러면 제가 또 자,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가 자연에서 얻은 것들이 정말 아, 더 좋다라는 거 우리가 점점 느끼면서 살잖아요. 아로마도 그렇고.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되도록이면 좋은 성분과 어, 자연적인 그런 제품들을 진행하고자 많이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또 어, 착하지 않은 금액이기는 해요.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, 그만큼 좋다는 거 인정해 주시고 믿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저는 더 좋은 제품, 더 좋은 구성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<laughs> 부탁드리고요. 라쥬리나는 사랑입니다.